최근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에픽게임즈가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지난달 게임 웹진 폴리곤은 기사를 통해 전 현직 에픽게임즈 직원에 따르면 에픽게임즈가 이천십칠 년 구월 포트나이트 출시 후 가파른 상승세를 유지하기 위해 개발팀, 큐에이, 서비스팀 등 약 백 명의 직원들이 일주일에 평균 칠십 시간 이상을 근무했다고 합니다. 개중 일부는 백 시간 이상 일한 직원도 있다고 하더군요. 한 전직 에픽게임즈 직원은 인터뷰에서 최소 사, 오 개월간 일주일 내내 열두 시간 이상 일했다. 나 외에 많은 직원이 새벽 세네 시까지 일해야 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러한 과다 업무를 지속할 수 없는 직원은 회사의 미래를 해친다는 이유로 해고하겠다며 협박하거나 실제로 해고된 직원도 있다고 합니다. 논란이 커지자 에픽게임즈의 대변인은 관련 내용에 대해 인정하면서도 백 시간 근무와 같은 극단적인 경우는 매우 드물다. 우리는 재발을 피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밝힐 뿐 회사가 일부 직원들에게 부당한 대우나 표현을 했는지에 대해선 언급하질 않았죠. 게임업계에선 개발자들을 갈아넣는 일명 크런치 모드가 공공연하게 존재해왔지만 근래에 지나친 게임 독점작 정책으로 비난을 받아왔던 에픽게임즈인 만큼 게이머들에게 부정적인 기업으로 낙인 찍히는 것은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작년인 이천십팔 년 팔월부터 성차별 문제로 논란이 되었던 라이엇 게임즈가 이번엔 현직 직원들의 파업 예고로 노사 갈등이 절정에 달했습니다. 당시 직원들 중 일부가 라이엇 게임즈를 상대로 캘리포니아 동일 임금법과 직장 내 성차별 금지법을 위반했다며 집단 소송을 진행했었는데요. 문제는 지난 사월 이십오일 라이엇 게임즈가 근로계약서에 포함된 회사를 상대로는 소송을 할 수 없다라는 조항을 근거로 회사를 고소한 직원 중 두 명에 대해 개인중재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 했다는 겁니다. 개인중재란 소송을 거치지 않고 판사나 배심원 없이 중재자인 제삼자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인데요. 이 경우 직원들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불리한 결과가 나올 우려가 큽니다. 때문에 미국의 주요 아이티 기업들에선 이 조항을 없애는 게 추세이기도 하고요. 이 소식이 전해지자 일부 라이엇 게임즈 직원들은 오월 육일부터 파업을 예고하였고 다른 직원들에게도 파업에 참여해 줄 것을 독려하고 있다네요. 이번 파업의 주요 목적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개인에게 불리한 개인중재를 중단할 것. 두 번째, 개인중재 중단 절차를 육 개월 안에 완료할 것. 세 번째, 회사와 소송 중인 직원들에게 중재를 강요하지 말 것. 이들의 파업 예고에 라이엇 게임즈 측은 회사 경영진은 이번 파업에 대한 내용을 인지하고 있으며 직원들의 의견을 듣기 위한 토론을 진행하려 한다고 밝혔는데요. 현재까지 약 구 개월간 진행 중인 이번 소송이 어떻게 마무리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스마일게이트에서 서비스 중인 모바일 알피지 에픽세븐에서 사건이 터졌습니다. 지난 사월 이십오일 길티기어와의 콜라보레이션 한정 캐릭터인 바이킨이 출시되었는데요. 이 캐릭터의 스킬 중 하나가 tooltip에 설명되어 있는 것보다 뛰어난 성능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많은 유저들이 이 스킬의 성능은 의도된 것이다와 아니다, 버그다라는 등 갑론을박이 펼쳐졌는데요. 이는 스킬의 정상 유무에 따라 피브이피 컨텐츠의 상위권을 뒤흔들 수도 있는 중요한 사항이었기 때문에 더욱 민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던 와중 사월 삼십일에 드디어 스마일게이트의 공식 발표가 나왔는데요. 내용인즉 이번 논란이 된 스킬에 버그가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지만 밸런스에 크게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유지를 결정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한편 유저들은 해당 버그가 발생하고 약 나흘간 운영진 측에서 사건에 대해 아무런 언급도 없었으며 스킬의 버그를 유지하기로 결정한 바로 전날 올린 공지에선 전후 사정이나 향후 대처 방안에 대해선 일절 언급하지 않고 그저 원인 파악 및 수정 중에 있습니다라는 말만을 했다며 역시나 스마게, 스마게가 스마게 했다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소닉 실사화 영화 기억하시나요? 소닉 더 헤지혹의 공식 트레일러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영상에서 나온 소닉은 어... 역시나 육두문자가 절로 나올 정도로 최악이네요. 그런데 이 영상에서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소닉의 영원한 숙적 에그맨을 배우이자 코미디언인 짐 캐리가 맡게 되었다는 것이죠. 때문에 많은 이들이 이번 트레일러를 보고는 이 영화에서 유일하게 볼만한 것은 짐 캐리다. 짐 캐리가 이 영화를 캐리할 수 있어 라며 주인공인 소닉보다 악당인 에그맨에게 기대를 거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펼쳐졌죠. 결국 해당 영상은 조회수가 이천만을 넘어서며 화제를 모은 데는 성공했지만 비추천수만 약 사십육만 개에 달하며 팬들이 얼마나 실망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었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와중에 기대할 만한 소식이 나왔습니다. 팬들의 기도가 통했는지 지난 오월 이일 영화의 감독인 제프 파울러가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변화를 원하는 비판을 이해하고 있다. 소닉의 본래 모습을 최대한 반영하겠다며 소닉의 디자인을 수정할 것을 밝혔습니다. 과연 우리의 소닉은 팬들이 기대했던 대로 멋진 모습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을까요? 아니면 재기에 실패하며 소닉 더 헤지혹이 아니라 닥터 에그맨으로 바뀔까요? 지난 사월 이십오일 오버워치 공개 테스트 서버에 워크샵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워크샵은 스타크래프트나 워크래프트 쓰리 등처럼 플레이어가 직접 자신만의 use map을 만들 수 있는 기능인데요. 워크샵을 체험해본 유저들은 드디어 진짜 오버워치가 출시됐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인터넷에서도 벌써부터 배틀로얄 모드, 보스 레이드 모드, 리그 오브 레전드 모드, 우주전쟁 모드 등 다양한 모드들이 등장하며 큰 기대를 받고 있는데요. 아직은 기존의 피브이피 대전 모드라는 틀 안에서만 커스텀이 가능하고 map edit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제작할 수 있는 use map에 한계가 존재하지만 도타투의 use map인 오토체스가 떡상했듯이 오버워치의 인기도 다시 날아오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 소식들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영래기의 겜뉴스 영래기였습니다.